세상에 단 하나뿐인 제품, 사람들의 적극 취향을 반영한 굿즈 제작으로 화제가 되고 있는 곳으로 함께 가보실까요? 옷이든 물건이든 백 퍼센트 취향을 담은 물건을 찾기란 쉽지 않은 일. 하지만 이제는 내 취향을 적극 반영한 물건들을 쉽게 소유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 이유 바로 커스텀 굿즈 제작이 있기 때문인데요. 달력부터 키링, 컵 등 삶에서 만나는 모든 물건들을 내 맘에 쏙 들도록 제작 중인 곳이 있습니다.
취미가 감성이 되고 감성이 일상이 되는 따뜻한 디자인 작업실입니다. 내가 그린 그림이 제품에 입혀지면 어떨까? 라는 작은 생각으로부터 시작된 회사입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디지털 드로잉을 활용한 개인 작업실로 시작을 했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디지털 드로잉을 통해 나만의 캐릭터나 로고, 패턴을 자유롭게 디자인한 후 실제적으로 굿즈로 제작을 하는 단계까지 합니다. 또한 쓰리디 드로잉으로 아트 토이를 제작하고 에이아이를 활용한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
고객의 요구에 맞춘 커스텀 디자인을 통해 독창적인 굿즈를 제작하고 있다는데요. 무엇보다 모든 디자인은 컴퓨터나 디지털 전자기기를 이용해 이미지를 그리는 디지털 드로잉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드로잉을 기반으로 한 창의적인 작업에 아날로그적인 요소를 결합시킵니다. 단순한 디지털 프린팅이 아닌 아트 북 형식, 커스텀 굿즈 등으로 확장하여 어, 고객들에게 더욱 감성적이고 실용적인 예술 경험을 제공하고 있어요. 특히 아트 북 시리즈가 그렇습니다. 속지는 디지털로, 표지는 아날로그로 제작합니다. 이러한 융합은 고객들에게 예술이 더 친근하고 실생활에 밀접하게 느끼게 만드는 요소가 됩니다.
예술성과 창의성을 강조한 디자인. 하지만 삶에서 활용할 물건들인 만큼 실용성 또한 놓치지 않고 있다는데요. 굿즈나 아트북 등은 단순히 감상용을 넘어 일상생활에서 사용할 수 있는 실용적인 디자인으로 제작돼 고객들의 만족도를 끌어올리고 있답니다.
저희가 진행하고 있는 프로젝트는 크게 세 가지 정도 있는데요. 그 굿즈들이 전시되어 있는 쇼룸입니다. 저희가 진행하고 있는 굿즈 중에 하나인 캘린더인데요. 이 안에 속지는 아이들이 사계절을 표현하여 그린 그림들로 구성되어 있고, 겉지에는 이렇게 우드에다가 인쇄를 해서 감성적인 느낌을 더했습니다.
다양한 대상층을 위한 문화예술 프로젝트를 기획하고 운영하기도 하고요. 현장에서 다양한 연령층을 대상으로 커스텀 제품 디자인 강의를 진행하며 예술을 통해 창의적 경험을 쌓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답니다.
고객 맞춤형으로 진행하기에 성취감을 느낄 수 있어요. 무엇보다 청소년들이 자신의 창의력을 발휘할 수 있고 직업 세계를 탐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는 것에 의의가 큽니다. 또한 장애우들을 위한 문화예술 프로젝트의 경우 이런 예술 활동을 통해 그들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이러한 프로젝트는 예술을 통해 서로 소통하고 창의성을 이끌어내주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예술적 활동과 함께 성취감과 희소성 있는 물건까지 얻을 수 있는 굿즈 제작. 더 자세한 이야기 스튜디오에서 나눠보겠습니다.
세상에 단 하나뿐인 내 캐릭터나 로고가 담긴 굿즈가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어우, 그게 가능해? 가능할 수 있다고 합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도움 말씀 주실 김미선 대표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오, 많은 분들이 기대하고 있을 텐데 어떤 업무를 진행하고 있는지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크게 두 가지 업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하나는 어, 문화예술 프로젝트를 기획하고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디지털 드로잉이라는 기-, 도구를 기반으로 하는 나만의 굿즈를 만드는 그런 제품 제작을 하는 그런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커스텀 디자이너로서 어, 많은 작가 활동이나 아트 페어, 그런 전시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오, 작품을 만들기도 하고 또 직접 참여하기도 하고 그러다 보면 참 다양한 분들을 많이 만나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자, 어떻습니까?
네.
그 기억에 남는 뭐 에피소드나 뭐 그런 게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아무래도 일 대일 맞춤 제작 커스텀 디자이너이다 보니까 굉장히 다양한 대상층들을 만나게 되거든요. 어, 특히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는 어, 결혼식을 앞둔 예비 신부하고 신랑이 자기의 이제 사진을 주면서 예쁘게 그림을 그려서 작품을 만들어 달라고 의뢰를 받은 적이 있어요. 음. 그래서 예쁘게 디자인을 해서 이제 선물을 해드렸거든요. 그랬더니 사진을 찍어서 보내주신 거예요. 그래서 뒤에 사진에 예쁜 저의 작품이 걸려있고 일상에 잘 녹아들어서 행복을 주고 있다는 생각에 되게 행복하고 되게 뿌듯함을 느꼈습니다.
아니, 돌잔치 가면 뭐 선물 하나씩 주잖아요.
네.
그런 것도 정말 굿즈 상품을 만들어주면 좋겠네요.
네, 맞습니다.
많이 들어오나요, 의뢰가?
네, 맞아요.
굿즈 상품이 더 그러면 이제 어, 좋아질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네, 새로운 디지털 기법과 그다음에 새로운 기계들을 사용해가지고 좀 더 다양하게 구성해 보려고 합니다.
일단 굿즈 상품은 사람들에게 따뜻함과 감동을 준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그 선물을 받는 분들도 얼마나 기분 좋겠어요. 어, 어떤 계획들 좀 갖고 계세요?
어, 저희는 아무래도 문화 프로젝트를 운영하다 보니까 조금 더 많은 대상층들을 만나고 싶어요. 성인부터 장애우분들까지, 그리고 아이 유아부터 청소년기까지 다양한 대상층을 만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 많이 확대를 하고 싶습니다.
자, 우리 굿즈 상품을 갖고 싶어하는 분들에게 감동을 주고 기쁨을 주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김미선 대표님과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